행복한 가정 레시피 행가래.
오늘 아까 저희가 방송 이제 하고 나서 우리 이제 율립 원혜성 대표님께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들을 위해서 좋은 또 이벤트를 하나 해주시겠다고 하셔서, 네. 지금 사업하고 계신 것들이 이 립스틱이죠.
네네.
립스틱을 조금 소개를 좀 해주시죠.
아, 네. 지금 보시는 이렇게 블랙 컬러가 이제 립스틱이고요.
네.
화이트 컬러가 이제 립 올마이티라고 이제 만능 립밤이라고 저는 애칭을 붙였고요.
음.
이제 요거 같은 경우가 자색 고구마랑 이제 적색무로 색깔을 내서 이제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사용이 가능한 컬러예요.
네. 네네.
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연하게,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엄마들 립스틱 많이 뺏어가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그럴 땐 그냥 요거 지워주시면 부담 없이 아이들이 써도 괜찮은 제품이에요.
아,
네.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이제 두 가지가 립스틱인데, 요거 이제 말린장미 컬러, 이제 이게 짙은 베리 컬러인데요. 이게 am11, 이게 wed.fever예요. 근데 이름은 <laughs> 제가 이제 이게 다 이제 일상 시리즈라고 지었는데, 일하는 엄마들이던 일하는 여성, 그리고 육아만 하는 여성들이 오전 11시 때가 가장 좀 여유가 있어요.
네.
육아맘들은 어린이집 보내놓고 좀 집안 정리해놓고 하는 시간에 좀 한숨 돌리고, 직장에 나가서는 좀 일 처리해놓고 11시 정도 되면 좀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.
한숨 돌리는.
그래서 그 오전 11시 타임에 이 말린장미 컬러가 작년 이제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컬러인데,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이 컬러를 만들기 위해 굉장히 많이 좀 수정이 너무 많았어요.
맞아요.
이 컬러를 내기 위해서.
네.
그래서 이건 이제 오전 11시고요. 이건 이제 웬즈데이 피버라고 말 그대로 수요일이 우리가 좀 가장 지루하잖아요. 수요일에 조금 분위기 환기도 할 겸 해서 변화시킬 만한, 그래서 이제 좀 짙은 베리 컬러를 만들어 봤고요.
변화시킬 수 있는.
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
아, 색깔이 다르군요.
네, 색이 달라요.
이렇게 봐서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달라야지. 립스틱이 색이 달라야지.
아, 네, 색이 달라요.
전 잘 모른다고요.
네, 색이 다르고 이제 요게 이제 짙게 이렇게.
요게 제일 짙으네요, 색깔이.
네네네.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립 올마이티 주시고요.
요 하얀색. 네.
네네. 요거는 이제 어머니들이 쓰시는데 아이들한테 묻어도 괜찮지만 아이들한테 이거를 이렇게 쥐어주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그래도 발색에서 이게 더 짙잖아요. 네, 그래서 천연 유래 성분의 색소 함량이 이것들이 이제 더 많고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좀 연한 거 그래도 주시는 게 더 좋아요.
지금 보니까 요게 색깔이 좀 더 밝고 좀 영한 느낌이 드네.
네. 네.
투명한 느낌.
투명한 거죠. 네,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컬러를 넣은 이유가 엄마들 같은 경우는 화장할 시간이 진짜 없어요.
투명하지.
그래서 립스틱을 이렇게 만든 이유도 색깔도 좀 그래도 대중적이고 편안한 웨어러블한 컬러를 만든 이유가 엄마들이 화장할 시간 없으니까 뭐 하나 딱 바르고 그냥 나갔을 때 그냥 피부톤이 좀 정돈돼 보이는 정도를
음,
네네네.
만들어 주려고 요렇게 컬러를 정했거든요. 이렇게 요게 3종에 정말 좀 사랑을 많이 받으면 그 외에 좀 더 다양한 컬러들과 다양한 제품들을 계획하고 있어요.
음.
오늘 저희가 요거 3종 세트 중에서 총 몇 분께 한번 이벤트를 저희가 할까요?
네.
5분?
5분 정도 하면 좋을 것 같고 원하시는 컬러를 말씀해
5분. 네.
네.
주시면 그걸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영상을 보시고 지난번 우리 그 머머코리아 영상처럼 댓글도 남겨주시고 공유를 해서 URL 같이 붙여주시면 어떤 제품을 원하시는지 사연을 좀 적어주세요. 왜 원하는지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저희가 선정을 해가지고 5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직접 또 써보셨잖아요.
아, 좋아요. 되게 좋고 저는 대표님한테 여성이 립스틱을 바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에 대해서 이제 얼마 전에 막 얘기를 하다가 마음에 꽃이 피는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. 내가 한번 누군가의 립스틱을 빌려서 되게 진한 립스틱을 한번 싹 발랐는데 내가 이제 얼굴에 비비크림 바를 때랑 되게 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서 근데 기왕에 바를 거면 더 건강하고 더 좋은 지 아이가 뱃속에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 오늘 영상 같이 촬영해 주시고 이벤트 협찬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<laughs> 제가 감사합니다.
저희 언제나 율립 응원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이거 진짜 예쁘다. 정말 진짜, 진짜 예쁘다.